네, 안녕하세요. 이다클리닉 허선녕 원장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이렇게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고요. 보시게 되면 우리 고객님께서 귀 필러를 이미 이전에 제가 6cc 정도를 진행해드렸던 케이스입니다. 그런데 약간 시간이 지나면서 또 눕게 되고 조금 더 앞에서 더 잘 보이는 디자인으로 원하셨고, 위에가 조금 더 쫑긋한 느낌, 그 다음에 귓볼도 조금 커지기를 원하셨습니다. 왜냐면 굉장히 젊고 아름다운 분이신데 이미 본인의 그 사업을 잘 하고 계시는 분이셔서 약간 관상학적으로도 귓볼을 조금 더 키웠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이번에는 니즈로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필러 같이 들어가면서 귀 전체적인 사이즈가 더 커졌고요. 그리고 귀의 아웃라인이 좀 더 트림이 됐고 귓볼도 더 예쁘게 바뀌었죠. 네, 그래서 사실 귀에 관해서는 각도든 접힌 걸 펴는 거든 또는 귓볼이 작은 걸 칼귀 같은 느낌을 해결하는 거든 뭐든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예쁘게 아주 계획적으로 잘 디자인해서 들어가면 가장 만족도가 높은 시술 가운데 하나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이나 또는 문의 부탁드리고요. 또 하나는 이제 필러는 항상 이제 바늘을 쓰게 되기 때문에 멍들거나 붓거나 출혈 등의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진행해드리는 케이스에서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좀 제 자랑 같지만 실제로 그렇고요. 정확하게 잘 디자인되고, 그리고 또한 이제 시술 후에 출혈이나 이런 부분이 안 생기도록 잘 지혈해주고 또 그 혈관을 좀 잘 피해서 진행하면은 아주 안전한 부위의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